이십오일 화요일 오전 보니 헬리 BC주 보건관은 백신 카드 프로그램의 시행 기간을 유월 삼십일까지 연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요즘 레스토랑이나 콘서트 등의 실내 공공장소에 입장할 때면 반드시 백신 접종을 증명하는 백신 카드를 보여줘야 하는데요. 이와 같은 백신 카드 프로그램은 코로나십구의 확산을 막기 위한 주정부의 강력한 보건 지침 중 하나입니다. 백신 카드 제도는 연장되기 전엔 일월 삼십일일이면 끝날 예정이었습니다만 코로나십구 변종 바이러스인 오미크론의 확산 상황에 따라 오 개월 뒤로 기한이 더 미뤄진 것으로 보입니다. 백신 카드는 계속해서 십이 세 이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될 방침입니다. 헬리 박사는 현재 코로나십구의 케이스가 지속적으로 감소 중인 반면 입원 환자 수는 사상 최고치를 이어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헬리 박사는 삼 차 부스터샷의 접종 여부가 백신카드 요구사항에 새로 들어가느냐에 대한 기자의 질문에 대해서는 그와 관련한 계획은 현재로서는 없다고 답했습니다. 또한 유월 삼십일이 되기 전에 상황이 안정적으로 변하게 될 경우 기한이 다시 조정될 수도 있다고 덧붙였습니다.